푸르메와 함께라면
우리 집도 언어치료실. 안녕하세요. 언어치료사 윤현지입니다.
박호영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를 위해서 어떤 것을 알려주시나요, 선생님?
네, 오늘은요. 아이랑 놀아줄 때 도저히 어떻게 놀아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리려고 해요. 아이랑 놀아줄 때 부모님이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 혹시 뭔지 아시나요?
음, 너무 많은데요. 혹시 혼내지 않기? 아니면 음, 아이가 원하는 대로 같이 놀기?
네, 맞습니다. 아이가 주도하는 대로 부모님이 따라주셔야 한다는 점이에요.
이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쵸? 부모님은 아이에게 알려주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왜 아이가 이끄는 대로 놀아야 하는 건가요?
그것은요, 아이가 세상을 스스로 학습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자신감을 갖는 데 도움이 되고 부모님이 아이를 이해하는 데 도와주기 때문이에요. 막상 놀아줄 때는 어, 어떻게 놀아줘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의 주도를 따르는 것은 딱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주, 제, 말.
주제 말이요?
네, 주목하기, 제공하기, 말 듣기입니다.
하나씩 설명해 주세요, 선생님. 주목하기가 뭔가요?
주목하기는 관심을 가지는 것과 느끼는 것에 주목하여 우리 아이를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첫째, 아이가 어떤 장난감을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둘째, 놀이는 몇 분간 지속되는지. 셋째, 장난감을 얼마나 자주 바꾸는지. 넷째, 어떤 표현을 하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아이가 어떤 장난감을 가지고 오래 가지고 논다면 그 장난감을 좋아한다는 뜻이겠네요.
맞아요. 또 놀 때 아이가 어느 정도로 표현하면서 노는지 체크한다면 어머니께서 놀이에 개입하는 시작점을 알 수 있는 거죠. 아이가 단어로만 표현한다면 부모님도 단어로 놀이에 참여해 주실 수 있겠죠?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엄마 할 테니 선생님이 딸 해주세요.
네. 음, 음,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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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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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와, 공, 아, <laughs> 아, 까, 따.
이렇게 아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떻게 노는지, 어떤 표현을 하는지 하나씩 알아가는 것이죠.
음, 아이랑 놀아줄 방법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아이를 지켜보면서 관찰하고 알아가는 시간도 가져야겠어요.
다음은 주제말의 제는 무엇을 제공한다는 뜻인가요?
쟤는 바로 기회를 제공한다는 뜻이에요. 아이가 흥미로워하는 것을 보고 듣고 만져보면서 사물의 기능을 익혀가는 동안 부모님이 기다려 주시라는 뜻이기도 해요.
말이 쉽죠. 기다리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요. 뭘 기다려줘야 할지도 모르겠고요. 우리 부모님들은 내가 잘 기다리고 있는지, 재촉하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내가 잘 기다리고 있는지 알려면 첫째, 우리 아이가 흥미로워하는 것을 탐색할 시간을 주는지, 둘째, 놀이 방법을 선택할 기회를 주는지, 셋째, 궁금해할 기회를 주는지, 넷째, 질문에 생각할 시간을 주는지 확인해 보세요.
아, 선생님 얘기는 기회를 주라는 거죠?
네, 맞아요. 또 아이가 작동을 하다가 잘 안 되면 어, 이게 왜 안 되지? 라고 궁금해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아이가 이런 방법, 저런 방법으로 해결해 보도록 기다려 주시라는 뜻이기도 해요.
그런데 잘 안 되면 어쩌죠? 그냥 주구장창 두라는 건가요?
그렇지는 않죠. 그럴 때는 부모님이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라고 물어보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질문을 하고 아이의 대답을 기다려 주셔야 되는데 대답도 대신해 주시는 부모님들이 계세요.
그런데 아이가 버벅대거나 바로 대답하지 않으면 대신 해주고 싶거든요.
맞아요. 그게 부모님들의 마음이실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아이가 먼저 도와달라고 요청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이해는 되는데 막상 해보려면 좀 막막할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따라할게요.
네.
음, 공, 음, 음, 음.
어, 왜 그래? 우리 딸 왜 그래? 공이 잘 안 빠져서 그래? 엄마 빼줄게. 자, 뺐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이가 도와달라고 요청도 하기 전에 엄마가 대신 빼줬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저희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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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마.
도와줄까?
음.
자, 여기 뺐다.
아까와 비슷한 상황 아닌가요? 뭐가 다른 거죠?
엄마가 먼저 도와주기보다는 아이가 도와달라는 의도를 가지고 엄마라고 부를 수 있게 기다려줬어요. 거기에 대해서 엄마가 도와줄까? 라고 반응을 한 것이잖아요. 이게 앞선 상황과 다르게 아이가 먼저 말할 수 있도록 기다려준 거죠.
그러네요. 부모님들도 이렇게 하시려면 연습이 좀 필요하시겠는데요.
네, 맞아요. 하지만 몇 번 연습하시다 보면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제말의 말, 말듣기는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말듣기는 말 그대로입니다. 아이가 하는 이야기를 집중해서 듣고 아이가 하는 이야기를 이해하는 과정이죠.
어? 아이가 어른들의 말을 듣고 말을 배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아이의 말을 들어야 되나요?
중요한 질문이에요. 아이의 말 속에는 의도가 있고 관심 있는 주제가 있고 그리고 소리나 낱말로 표현하는 표현 방법이 있기 때문에 아이의 말에 주의해서 잘 들어주셔야 해요. 우리는 아이를 가르치려고 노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아이의 말을 그냥 가만히 듣고 있으라는 말은 아니시죠?
당연히 아니죠. 내가 아이의 말을 잘 듣고 있는지 확인하려면 첫째, 아이랑 마주보고 있는지, 둘째, 다른 일 안 하고 말에 집중하고 있는지, 셋째, 말을 끝까지 듣고 있는지 말 듣기를 체크해 보세요.
체크해 보세요.
아이의 말을 잘 듣기 위해서는 부모님이 아이 시선에 맞춰주셔야 해요. 현지야, 엄마 봐봐. 엄마 보고 말해야지 하시기보다는 부모님이 아이 시선으로 들어와 주셔야 하거든요.
오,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부모님 시선에 아이를 둘 것이 아니라 아이 시선에 부모님을 두어라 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야 아이가 어떤 표정으로 말하는지, 다른 사람 이야기를 듣고 말하는지, 혼잣말하는 건지 알 수 있는 거죠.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것만큼 되게 중요한 내용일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 우리가 조금 더 쉽게 보여드릴까요?
엄마, 엄마.
어, 얘기해.
꽁, 꽁.
어, 뭐 맞아. 그거 공이야.
음.
이렇게 되면 아이를 보고 소통하지 않았기 때문에 엄마와 놀고 싶은 아이의 의도와는 다르게 사물의 이름만을 알려주게 된 거죠.
말듣기는 말 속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네요. 자, 지금까지 저희는 주목하기, 제공하기, 말듣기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가정에서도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주, 제, 말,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